두카티, 어, 박수 쳐야 돼요? 와, 여기 지금 <laughs> 와, 장난 아니다. 두카티, 예, 두카티 스크램블러 노란색. 아, 노란색 진짜 눈에 띈다, 진짜. 제가 캔암스파이더 한번 시승한 적이 있었는데 그것도 노란색이었거든요.
아, 네, 좋죠.
아, 시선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시선 많이 받죠?
어, 네. 길에다 세워놓으면 젊은 사람들이 저 같은 많이 좀, 예, 그 여자분들이 좀 좋아해요.
그쵸? 아, 좀 젊은 사람들이, 아, 여자분들이 많이 그걸 노리고 사셨나요?
약간, 네, 예, 옵션으로.
약간은. 아, 예, 이게 노란색 말고는 또 어떤 컬러가 있어요?
이게 빨강색이 있고요.
예.
레드가 있고, 그리고 흰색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작년부로 단종이 됐고, 흰색은.
네.
네.
아, 그렇구나. 지금 밖에서 듣기로는 이거 지금 스크램블러로 입문하셨다고 했는데
아, 네네.
어떻게 하다가 입문을.
이 멋있는 스크램블러로 하게 되셨나요?
아, 원래 이제 알쓰리나 엠티 공삼 쿼터급으로 생각을 하다가, 네, 갑자기 좀 쿼터가 기변병이 빨리 온다.
아, 쿼터급으로. 네.
그리고
네.
이거 뭐 금액적으로도 좀 좋은 프로모션이 생겨가지고 바로 선 계약 후 면허 취득으로.
아, 금액적으로. 아, 그치. 지원해주는 금액 나오죠.
네,
아, 그리고 무이자고?
네.
아, 그래도 어떤 분들은 알쓰리에 비하면 사실 좀 많이 가격이 세잖아요.
어, 그쵸. 거의 한 두 배 조금 안 되게 차이 나니까.
네. 네. 두 배, 두 배 조금 차이 안 나나요? 두 배 정도 차이 나죠.
어, 한 두 배 정도, 네, 네.
두 배 정도 차이 나죠. 어, 어떻게 일단 만족하시나요?
어, 네, 뭐 아직은 완전 만족하면서 타고 있죠.
한, 거리는 얼마 정도 탔어요?
지금 한 이천 정도 탄 것 같아요.
이천 정도요?
네.
어, 그러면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타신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네, 네.
길들이기도 끝난 정도고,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어, 일단 그 앞뒤 라이트가 두 개 들어오는 게 너무 이뻐가지고,
앞뒤 라이트. 아,
그리고 뒷바퀴도 엄청 두껍고,
그쵸. 알쓰리나 쿼터급에 비하면 좀 많이 차이 나잖아요.
네, 타이어가 엄청 두꺼워서.
네. 음, 역시 뒷바퀴 보고 바이크를 고르게 되는 그게 있군요.
아, 그쵸, 그쵸. 네.
예, 어쩔 수 없이.
네, 제가 딱 봐도 이제 헬멧이랑 되게 조화가 되게 잘 선택하신 것 같아요.
아, 네.
헬멧은 이름이 뭔가요? 저는 심슨이라고 갑자기 생각이 들었었는데,
어, 헬멧은 빌트웰 렌스플리터라는 모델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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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디자인으로 나오네요.
네, 네.
좀 클래시컬한 느낌도 나면서,
원래 원래 크롬 쉴드 끼고 다니는데 얼마 전에 투어 갔다 오느라고.
예. 아, 크롬 쉴드면은, 오, 더 간지나겠다.
네, 좀 이뻐요.
음, 아, 입문을 스크램블러로 했으니까, 어, 어, 부러운데요?
네.
아니, 부럽다는 얘기밖에 없네요. 네, 진짜.
은행, 은행 거죠.
어, 은행 건가요?
네, 아직은 은행 거죠.
어, 야, 궁금하다. 한 달에 얼마씩 <laughs> 내시는지 굉장히 궁금하지만 일단 그거는 이제 넘어가고요.
네.
어, 최종적으로 생각하는 바이크?
어, 지금은
예.
그 할리 스트리트 글라이더, 스트리트 글라이드.
할리를 생각하시는구나. 스트리트 글라이드요?
네.
어, 방문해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저도 언뜻 봤는데, 오, 할리를 생각하시는구나.
어, 네, 저 주변 사람들이 할리를 좀 많이 타가지고.
아, 주변 사람분들이.
네, 네. 주변에 알차 타는 분들이 없어요.
어, 그쵸. 주변 영향이 좀 많이 크죠.
네.
그쵸. 아, 의외네. 할리는 좀 약간 나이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요즘은 또 스포스터 해가지고 젊은 감성의 바이크도 많고.
네. 아, 네, 그렇죠.
네, 근데 스트리트 글라이드는 저는 깜짝 놀랐는데요. 저는 흑인, 흑형이 그 타는 걸 보고서, 와, 이거는 진짜 근육질에 몸에 너무 잘 어울린다. 꽤 무거운데 지금 체격이 사실 크신 건 아니죠. 그죠?
네, 그렇죠. 작, 네.
근데 좀 왜소하긴 한데 그래도 최종적으로
제가 돌아다니면서 스크램블러라는 바이크가 저는 되게 개인적으로 만족하고 좋은데 돌아다니면서 되게 많이 안 보여가지고 조금 아쉬운 감도 있었어요.
네. 네. 아. 네, 흔하게, 흔하게 볼 수는 좀 없죠. 그죠?
네, 네, 좀 지금까지 한 세 번 정도 본 것 같고, 네, 공도에서
예. 세 번 정도 보셨어요? 어.
참 되게 좋은 바이크인데, 네,
좋은 바이크인데 그런 게 되게 아쉽다.
네. 되게 입문자들이 타기도 되게 괜찮은 바이크인 것 같고,
어. 음. 시트고도 편하죠?
어, 엄청 편해요. 이게 시트가 앉으면 이렇게 딱 깎여 들어가는 부분이 딱 있어가지고, 네,
어. 네. 아. 음. 근데 주행풍 입문이시니까 하나 더 이제 빨리 가셔야 돼가지고, 예, 저희가 좀 조급하게 하고 있긴 한데, 그 주행풍은 어떠세요, 지금?
네,
약간 고속으로 달려, 달렸을 때.
주행풍은 한 백이십, 백십 정도까지는 어, 재밌을 정도인데 그 이상으로 가면 애가 좀 가볍고 아, 네이키드다 보니까 엄청 애가 흔들림도 심하고 예, 좀 주행풍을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 이상은 좀 백이십 이상은 약간 피로도가 있더라고요.
네. 그 이상으로 가면은, 네. 어, 그쵸. 음, 음, 아, 음.
아예 힘든 건 아닌데.
근데 입문이기 때문에 이런 질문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마지막으로 질문을 드리자면
네.
본인은 어떤 스타일인 것 같으세요? 좀 약간 달리는 바이크 타고서 좀 달리는 성향인가요? 아니면 좀 주변을 좀 보면서 이렇게 유유자적하게 달리고 싶은 스타일인가요?
음, 어, 둘 다인 것 같은데.
어떨 것 같아요?
네, 달릴 때는 달리, 뻥 뚫려 있을 때는 달리고, 이제 좀 저는 바이크 산 목적이 좀 이렇게 좀 경치 이쁘고 이런 데 돌아다니고 싶으니까 그래서 산 거라서.
아, 아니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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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어. 그런데 사실 쿼터급이었으면은 토크라든지 이게 조금 더 아실 수 있을 텐데 그래도 이게 팔백 씨씨잖아요.
어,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만족도가 훨씬 높을 것 같긴 해요.
어, 네, 그렇죠.
근데 아직 쿼터는 안 타보셨으니까 그 느낌은 잘 모르실 텐데 제 입장에서도 되게 부럽네요.
네, 네.
제가 이제 엠티 오삼을 타는 라이더로서 좀 팔백 씨씨 요 느낌, 저도 스크램블러는 제가 타보지를 않아가지고 예전에 존전엠지 동생이 이제 시승한 것만 봤긴, 보긴 했는데 상당히 궁금하네요.
네. 아, 네네네. 어, 네.
아, 시승 기회가 있으면 두카티에서 시승을 꼭 해보고 싶고, 다음에 또 오시면은 그때 좀 더 재밌는 얘기 같이 얘기하고, 예, 사는 얘기도 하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뚫고 오기 힘들었죠?
어, 네.
되게 힘들었죠? <laughs> 많이 힘들었죠?
어, 차가 많은 것도 아닌데 엄청 오기 힘들더라고요.
예, 다음에 오실 분들에게 조언을 하자면 <laughs> 어떤 조언을 해주고 싶으신가요?
어, 충분한 여유를 가지시고 마음의 안정을 찾으신 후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충분한 여유를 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진짜 편하네요. 그 취향도 조금 느낌적이긴 한데, 어, 굉장히 편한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오래 주행해도 막 힘들지 않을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아,
네.
근데 전체적으로 이런 것도.